안녕하세요, 차봤서영입니다. 정말 오랜만이다. 드디어 드디어 폭스바겐에서 신차가 나왔습니다. 개인적으로 아우디, 폭스바겐 신차 좀 많이 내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진짜 오랜만에 신차를 만나니까 너무너무 반가운 거예요. 특히나 지금 보여드릴 이 모델은 폭스바겐에서는 얼굴 같은 모델이죠. 플래그십 SUV입니다. 아, 뭔가 확실히 사이즈가 크다. 되게 웅장하거든요. 자, 신형 투아렉 어떻게 나온 모델인지 살펴보시죠. 일단 투아렉 하면 뭐 존재감은 있어요. 어쨌든 제일 얼굴이니까 말씀드린 대로. 그러면 가격이 얼마냐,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게 바로 그거일 텐데요. 두 가지 트림이 있어요. 하나는 이제 일반 기본 모델이고 다른 하나가 R라인이라고 해서 좀 더 스포티한 디자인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는 요소, 이렇게 두 개가 나뉘죠. 일반 모델이 1억 99만 원입니다. 그리고 R라인으로 가게 되면 여기서 600만 원을 더 해야 돼요. 1억 699만 원? 그러니까 일단 지금 보시는 이 차는요, 억이 넘는 차인 거예요. 뭐 이제 플래그십이니까 그렇긴 한데, 오, 정말 그런가 라고 이제 생각하시기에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다. 외관만 봤을 때는. 왜냐면 폭스바겐이 어때요? 이 국민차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독일에서도 그런 브랜드답게 엄청 정갈하고 좀 심플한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정말 막 억소리 나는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 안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사실은 이 차량을 보는 저의 관점은 조금 다르기는 합니다. 왜냐하면 투아렉이 전 트림 기본으로 일단 에어서스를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. 그래도 플래그십 고급차에 있어서는 진짜 중요한 요소잖아요. 그리고 가격이 좀 비싸다고 느껴지긴 하지만 또 이제 그 구매를 받을 때 뭔가 프로모션과 할인 혜택을 생각하면 많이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결과적으로 많은 분들이 뭐 제네시스 GV80과도 비교할 수 있는 수준일 것 같아요. 풀옵션으로 비교를 해야겠지만 그렇게 봤을 때는 에어서스라는 이 엄청난 미덕 때문에 차가 좀 아우라가 있게 느껴지는 부분은 있습니다. 뭐 그거를 일단 전제로 깔고 실제로 상품성이 어떤지는 한번 좀 구체적으로 볼 텐데, 일단 전면부를 보면요, 투아렉이 드디어 자기 얼굴을 조금 더 찾아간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엄청나게 넓은 그릴 부분, 지금 3세대 부분 변경으로 나온 페이스리프트 모델인데 과거에 비해서 점점 그릴이 확대되고 넓어지고 커지고 이 전면부 얼굴 전체를 다 먹고 있다는 거. 그리고 이 하부도 보시면 그릴이 엄청나게 넓죠. 아주 널찍하게 그릴부가 확 파져 있기 때문에 되게 잘 달릴 것 같다라는 인상을 좀 주거든요. 그런데 반가운 게 또 눈매가 얘가 좀 날카로워졌네. 안쪽으로 딱 들어와 보시잖아요. 그러면 아주 네모나게 유리 글라스 모양들이 이렇게 연결되는 이런 패턴들도 만나볼 수 있고요. 딱 봐도 가시성이 엄청 좋을 것 같은 헤드램프입니다. 실제로 IQ 라이트라는 이 매트릭스 헤드램프를 사용했어요. 엄청나게 멀리까지 다 볼 수 있게 해주고 차선을 넘어가지 않게 그 앞부분만 딱 비춰주고 이런 것들을 좀 기능적으로 잘 구현하는 헤드램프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비상등을 켰을 때는 아래쪽에 이렇게 쭈루룩 쭈루룩 무빙하는 방식으로 turn signal lamp도 또 적용이 됩니다. 자, 측면부를 보면 진짜 그래 사이즈가 크다, 다부지다라는 것이 좀 느껴지는데요. 저는 폭스바겐 차들을 볼 때 저는 개인적으로 뭐 아테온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차인데 디자인적으로 정말 이 선을 너무너무 선을 고급지게 만들어. 아주 스팀 다리미로 여기를 다 이렇게 딱 빚어놓은 것처럼 아주 날렵한 칼날 같은 캐릭터 라인이 아주 잘 재단되어서 드러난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가운데 하나로 캐릭터 라인 크게 들어가고 위쪽에 보시면 뒤에로 라인 바로 아래쪽에도 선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죠. 근데 재밌는 게 이 선이 보통은 이렇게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잖아요. 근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. 아래쪽에 여기는 좁잖아요. 점점 더 넓어진다? 오, 신기하죠? 그래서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앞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날렵한 느낌을 진짜 이 선 하나로 부여해 주는 거, 이런 거 좀 재밌고요. 아래쪽에 있는 사이드 스커트 부분 보시면 이쪽에도 도어 부분에 다 이렇게 쑥 파져 있는 부분들, 음각 부분들이 확실하게 살아나 있어서 전체적으로 되게 재단을 잘 해놨다, 성형이 예쁘게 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게 해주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휠을 보시면 휠은 상대적으로 좀 단순한 느낌이에요. 20인치의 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안쪽에 스포크가 저는 조금 더 디테일이 많았더라면 이 입체적이고 세련된 바디의 느낌과 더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 후면부를 딱 보셨을 때 전면부에서도 사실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어요. 이 가운데 있는 엠블럼을 중심으로 해서 딱 라이트가 하나로 이어지는 특징이 있거든요. 자, 지금 보시는 투아렉 신형 모델도 테일 램프 부분이 역시나 하나로 이어지는 라이트 바가 들어가게 됩니다. 여기 지금 안 보이는데 딱 불이 들어오면요, 요게 쫙 일렬로 쫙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면서 훨씬 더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받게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다고 느끼는 게 요새 좀 전동화 전략들을 많이 또 사용하고 있으면서 엠블럼도 되게 단순화시키고 변화를 많이 주거든요. 이 투아렉도 W의 요런 가생이 라인에 다 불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밤에 봤을 때 여기 딱 형광색으로 빛나게. <laughs> 너무 큰 욕심인가? 그런 느낌이 들어왔다면 좀 더 첨단적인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투아렉이라는 이런 레터링 뒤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. 투아렉이라는 글자 자체가 그 왜 사막 같은 데에 생존하는 아주 그런 야생의 부족의 이름을 따왔거든요. 그러니까 생긴 거는 여러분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뭐 머플러도 딱 이렇게 크롬으로 단정하게 나와 있어요. 막 울그락불그락하고 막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잖아요. 근데 전체적인 부분에서 의외의 오프로드형의 DNA를 갖고 있는 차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에어서스가 있지만 동시에 이 최저 지상고를 높이고 낮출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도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루프 레일 달려 있잖아요. 여기 안쪽에 센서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만약에 물건을 이렇게 막 실어놨어. 잘 달릴 수 있는 조건은 아니잖아요. 그럴 때는 얘가 또 똑똑하게 감지해가지고 조금 더 고속에서 천천히 달려주고 이런 것들을 좀 기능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부분도 이번 신형에 새롭게 들어간 부분입니다. 디스플레이가 크긴 크다. 이 뭐 약간 그 벤츠의 EQ 시리즈 느낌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앞쪽에 있는 이 대시보드에 큼지막한 이런 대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. 15인치예요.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. 실제로 보시면 조금 놀랄 정도로 생각보다 사이즈 크고, 앞에 보시는 계기판 12인치인데요. 얘도 상당히 널찍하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약간 시력 안 좋으신 분들도 글자도 되게 큼직큼직해. 그래가지고 잘 볼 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사실 내부의 첫 인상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좀 투박한 느낌도 있긴 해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사실 플래그십 라인이긴 하지만 태생에 의외의 오프로드 성향을 갖고 있는 차이기도 합니다. 왜 옛날에 얘가 투아렉이 그 보잉 747을 견인하기도 했던 그런 차란 말이에요. 막 그래서 다카르 랠리 막 통과하고. 그러니까 얘는 사실 보기보다 막 순진한 회사원인데 매주 캠핑을 다니네. 뭐 약간 그런 느낌의 성향을 가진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안쪽에서 딱 봤을 때 이런 우드 가니쉬들은 좀 올드하긴 합니다. 사실 뭐 완전 요새 느낌 아니고, 근데 나름대로 이 우드의 결감은 완전히 살려 있습니다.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위쪽에 보시면 송풍구 라인 일자로 그냥 쭉 뻗어져 나와 있죠. 위쪽에 대시보드에도 이렇게 스티치 라인 쭉 뻗어져 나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좀 입체적인 형상은 있지만 단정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다는 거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있는 센터 fascia에도 보면 두 줄로 이렇게 스티치 라인이 쭉 이어가게 됩니다. 안쪽에 보셨을 때 이렇게 변속 레버 손 올려둘 수 있게 조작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비상등 버튼, 그리고 안쪽에 컵 홀더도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. 안에 ambient light가 들어갔어요. 이번에 신형이 되면서 ambient light 부분에도 좀 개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약간 고무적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좀 변화된 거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스티어링 휠은 좀 아쉽게 느껴지네요. 이게 신형 차량의 스티어링 휠 같은 느낌이 사실 조금 덜 들긴 합니다.
그도 그럴 것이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보시는 투아렉이 신차예요. 제가 신차라고 소개를 드리지만 globally 보면은 이미 작년에 유럽에서 출시가 된 차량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사실 한 1년 정도 늦게 들어온 차량이어서 그런지 뭔가 스티어링 휠, 운전대 딱 앉았을 때 첫 감성 같은 것들은 얼마 전에 제가 아우디의 Q8 e-tron이긴 했지만 전기차긴 했지만 그 모델을 탔을 때처럼 좀 상위 라인업인데도 불구하고 실내의 완전한 고급감까지는 기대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특히 이런 소재감들이 좀 차갑게 느껴지는 부분들은 아쉽긴 하네요. 그래도 이렇게 룸미러 보시면 frameless로 들어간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위쪽에 보시면 야, 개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. 제 머리 딱 바로 위에 앞에서부터 뒤쪽까지 쭉 뚫려있는 유리창을 통해서 좀 널찍한 개방감 느끼고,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오프로드도 충분히 주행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. 제가 아까 이야기 드렸던 지상고를 조절할 수 있는 그 버튼들 이렇게 또 나와 있고, 정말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서 다양하게 이 차를 재미를 좀 보면서 타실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제가 이 차를 진짜 얼른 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 게 바로 이거예요. 여기 보시면 다인 오디오라고 하는데요. 차봤서영이 또 오디오에 진심이지 않습니까? 너무 낯선 거예요. 왜냐면 차량용 오디오에서 많이 만나보기 힘든, 전 거의 처음 보거든요. 근데 덴마크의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입니다. 바워스 앤 월킨스랑 비슷한 라인업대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하이엔드 특성을 가진 오디오여서 그런 좀 고급스러운 북유럽의 오디오가 이 차량에 들어갔다는 건 좀 재밌기도 하고 실제로 차에서 들었을 때 어떨지 좀 많이 궁금해지기도 하네요. 자, 2열을 앉았을 때, 오, 역시 사이즈가 굉장히 큰 공간답게 여유롭습니다. 앉았을 때 주먹이 3개 이상 지금 들어가고요. 야, 헤드룸 공간도 2개? 근데 이렇게 창 있는 곳으로 오면 거의 3개까지도 들어가는 공간은 확실히 여유롭고, 무엇보다 시트의 좌우폭이 넓습니다, 여러분. 덩치가 좀 크신 분들도 여기 좀 편하게 이렇게 여유롭게 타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고급차의 기준으로 보면 저는 이런 거 항상 제가 우리 요새 이제 2열 탈 때마다 지적을 하는데, 이런 시트 백이 좀 덜 이렇게 디자인된 거 좀 아쉽기도 하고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뒤쪽까지 커튼 있고 이런 것들은 또 고급스러운 사양이기는 한데, 2열에 앉은 승객들을 위한 열선은 있다. 통풍이 없어 보이죠? 1열에서는 통풍과 열선이 다 되지만 2열에서는 그게 없다는 거 한번 차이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요렇게 컵홀더 내렸을 때 이런 것들, 이거 진짜 플래그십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아쉽기는 한 부분이 있죠. 야, 근데 트렁크는 한번 꼭 열어보고 싶네요. 왜냐면 야, 이거 폴딩했을 때 공간은 장난 아니게 나올 것 같은데?
자, 트렁크 공간 한번 이렇게 열어보면 전동식으로 열리게 됩니다. 오, 전동식으로 열 때 이렇게 덮개 있잖아요. 얘도 딱 문을 열었을 때 이 덮개도 좀 고급지게 올라가면서 열리는 느낌이 상당했습니다. 아, 역시 공간은 진짜 넓습니다. 신형이 되면서 뭐 공간이 더 획기적으로 늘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실질적인 플래그십의 넉넉하고 여유로운 공간 볼 수가 있고, 와우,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와 이 안에 뭐 별의별 게 다 들어가 있네요. 근데 이런 바깥쪽에 남는 공간을 조금은 더 실현하실 수 있고, 이렇게 좌측에 보시면 더 파져 있는 이런 부분들 통해서 또 나름대로 더 넓은 공간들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레버를 당겨서 앞에 시트를 이렇게 내리고 이쪽 시트도 이렇게 내릴 수가 있는데요. 완전히 내려가진 않아요. 그래서 직접 가서 한번 눌러줘야 된다는 거. 아, 진짜 완전하게 내려갔으면 좋았을 텐데 좀 어우, 힘 이렇게 어우 줘야 되죠. 공간 자체는 매우 널찍한 거 보실 수가 있어요. 제가 그냥 들어가도 공간은 상당하죠. 하지만 평탄화가 이루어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만약에 아웃도어 차박 생각하신다고 한다면 좀 평탄화를 확실히 실현을 시켜 주셔야 할 것 같고요. 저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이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나름대로 딱 누워있을 때 뭔가 숲속에 있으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들은 있네요. 이번에 이제 신형 페이스리프트로 나오다 보니까 사실 타봤을 때 좋은 점들을 요거를 직접 오늘은 보여드리지 못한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. 아마 제가 조만간 요 차를 좀 일상에서 실제로 탔을 때는 어떤지, 이 에어서스의 마법이 좀 느껴지는지 이런 것들은 좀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조금 아쉽게도 우리나라에는 이 차량 디젤 모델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어요. 그게 가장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부분이시지 않을까 하는데, 그래도 이 차량의 고급 그 프리미엄 SUV 라인에서의 가격선과 가지고 있는 특성들을 생각했을 때는 여전히 이 브랜드 가치를 느끼시는 분들은 분명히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. 이 모든 거는 결국 차는 또 타봐야 되기 때문에 차봤서영이 조만간 실제로 직접 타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. 저는 또 따끈따끈한 신차 소식도 여러분께 배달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